겨울철에 아이들 운동을 위해서 링 피트 어드벤처를 구입했습니다.
뭐, 뭐뭐 들어있나요?
이렇게 생긴.
어,
링에 조이스틱을 부착해줍니다.
이렇게 어, 밀어줘. 어, 그리고 하나는 발에다가 저 뒤, 뒤, 언니, 언니 뒤. 깊숙이 밀어 노래. 잠깐 서연아. 잠깐만. 어,
레그 스트랩에 조이스틱을 넣어줍니다.
어, 끼는 거구나.
응.
어, 그래. 그렇게 해봐. 어,
여긴가 봐.
어떻게, 어떻게.
다리에 레그 스트랩을 부착해줍니다. 화면을 보면서 링을 당기고 조이고 달립니다. 게임 사이사이 스트레칭 기능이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운동량이 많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씩 꾸준히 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